이 영상은 제가 직접 건강검진을 받은 뒤 결과 수치가 궁금해 여러 국내외 자료와 논문, 의료정보 자료를 찾아 공부하고 정리한 정보 공유 목적의 콘텐츠입니다. 일반적인 건강정보와 이해를 돕기 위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정상이라는데 왜 몸은 계속 불편할까요? 건강검진 수치 그냥 넘기셨나요? 건강검진 결과지를 받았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말합니다.
네, 정상이네요. 특별히 문제 없습니다.
그런데 집에 돌아오는 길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상이라는데 왜 나는 계속 피곤할까? 왜 살은 안 빠지고 소화는 늘 불편할까? 내가 예민한 걸까? 아닙니다. 여러분은 예민한 게 아닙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건 의사가 틀렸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진료 시간상 충분히 설명 듣기 어려운, 하지만 여러분이 추가로 알아두면 도움이 될 정보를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공복혈당 구십오. 이 숫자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콜레스테롤 총합은 정상인데 주의가 필요한 경우는? 간 수치 에이에스티 삼십. 작년엔 이십이었다면 어떻게 봐야 할까요? 영상 시청 후 여러분은 건강검진 결과지를 이해하는 새로운 관점을 갖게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반드시 이해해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걸 모르면 오늘 영상의 절반을 오해하게 됩니다. 첫째, 정상 범위의 의미. 건강검진의 정상 범위는 의학적으로 즉시 치료가 필요한 단계는 아니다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공복혈당 정상 범위가 백 미만이라고 해서 구십구가 최적의 건강 상태는 아닐 수 있습니다. 정상 범위는 병원 치료가 필요한 수준은 아니다라는 의학적 기준입니다. 완벽하게 건강하다는 개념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둘째, 개인차가 존재한다. 같은 수치라도 연령대, 성별, 생활습관에 따라 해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십 대 청년과 육십 대 어르신은 기준이 다를 수 있고 근육량이 많은 사람과 적은 사람도 다르게 고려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적합한 범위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추세 관찰의 중요성. 올해간 수치 삼십 정상입니다. 하지만 작년에 이십, 재작년에 십오였다면? 이건 상승 추세입니다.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참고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한 번의 수치보다 시간에 따른 변화 패턴을 함께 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 세 가지를 기억하고 들어가시면 오늘 내용이 훨씬 명확하게 이해될 겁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파트 일 공복혈당 그리고 당화혈색소 숫자 뒤 의미 읽기. 첫 번째 주제, 혈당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공복혈당 구십팔이네요. 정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집에 오면 이런 증상들을 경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점심 먹고 나면 쏟아지는 졸음, 오후 삼 시만 되면 단계 당김, 배는 나오는데 팔다리는 가늘어짐. 이런 증상들이 있다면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을 수 있습니다. 공복혈당 범위별 이해하기. 공복혈당 정상 범위 칠십에서 구십구 밀리그램 델. 숫자 안에서도 구간별로 의미가 다를 수 있습니다. 칠십에서 팔십오는 일반적으로 안정적인 범위로 알려져 있습니다. 팔십육에서 구십오는 정상이지만 생활습관 관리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구십육에서 구십구는 정상이지만 주의 깊은 관찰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백 이상이면 공복혈당 장애로 분류됩니다. 구십오에서 구십구 구간도 건강관리에 신경 쓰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 인슐린 저항성이 시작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인슐린 저항성이란? 우리 몸의 세포가 인슐린 신호에 반응하는 효율이 떨어지는 상태를 말합니다. 췌장은 더 많은 인슐린을 분비하게 되고 장기적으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단계에서 나타날 수 있는 신호들. 식후 극심한 졸음, 단 음식에 대한 갈망, 복부 지방 증가, 지속되는 피로감, 당화혈색소 에이치비에이원씨의 의미. 공복혈당은 측정 시점의 혈당입니다. 하지만 당화혈색소는 최근 이에서 세 개월의 평균적인 혈당 상태를 참고할 수 있는 지표입니다. 오 점 칠 퍼센트 미만 정상 범위, 오 점 칠에서 육 점 사 퍼센트 당뇨 전 단계로 분류, 육 점 오 퍼센트 이상 당뇨로 진단. 여기서 주목할 점. 당화혈색소가 오 점 오 퍼센트라도 만약 여섯 개월 전에 오 점 영 퍼센트였다면 상승 추세를 관찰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전문의 상담이 도움이 될 수 있는 경우 공복혈당이 구십 중후반대, 식후 이 시간 혈당이 백사십 이상 정상 기준 백사십 미만, 허리둘레가 남성 구십 센티미터, 여성 팔십오 센티미터 이상, 가족 중 당뇨 병력이 있는 경우 정상 범위라도 몸이 보내는 신호들을 참고하는 것이 좋습니다. 파트 이 콜레스테롤 총합 외 함께 봐야 할 것들. 두 번째, 콜레스테롤입니다. 해석에 주의가 필요한 수치 중 하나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봅니다.
총 콜레스테롤 백구십. 정상이네.
하지만 종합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항목별 이해. 콜레스테롤은 크게 세 가지 항목을 함께 살펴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일. 엘디엘 콜레스테롤 저밀도 지단백. 혈관 건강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콜레스테롤. 정상 기준 백삼십 미만. 건강관리 목표 백 미만. 심혈관 위험이 있는 경우 칠십 미만 권장. 이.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고밀도 지단백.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 콜레스테롤. 정상 기준 남성 사십 이상, 여성 오십 이상. 높을수록 좋은 편. 삼. 중성지방. 정상 기준 백오십 미만. 관리 목표 백 미만. 주의가 필요할 수 있는 경우 예를 들어볼까요? 어씨의 수치 총 콜레스테롤 백팔십 정상, 엘디엘 백사십 경계선, 에이치디엘 삼십오 낮음, 중성지방 이백 높음. 총합만 보면 정상이지만 개별 항목들은 주의가 필요한 상태일 수 있습니다. 함께 참고하면 좋은 비율들. 의료 전문가들이 참고하는 비율들. 일. 총 콜레스테롤 나누기 에이치디엘 비율. 건강 목표 삼 점 오 이하 오 이상이면 주의 필요. 이. 엘디엘 나누기 에이치디엘 비율. 건강 목표 이 이하 삼 이상이면 관리 필요. 삼. 중성지방 나누기 에이치디엘 비율. 건강 목표 이 이하 삼 이상이면 인슐린 저항성 가능성 고려. 실생활 조언. 정상 범위여도 관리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경우. 다음에 해당한다면 생활습관 개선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에이치디엘이 사십 미만 남성, 오십 미만 여성. 중성지방이 백오십 이상. 복부 비만이 있는 경우. 가족 중 심혈관 질환 병력. 개별 수치보다 전체적인 패턴을 함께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파트 삼. 간 수치 추세로 읽는 건강신호. 세 번째, 간 수치입니다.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 불립니다. 왜일까요? 간은 상당 부분 손상되어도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나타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간 기능 검사 항목들. 건강검진에서 확인하는 주요 간 수치. 일. 에이에스티 에스지오티. 간, 심장, 근육에 있는 효소. 정상 범위 영에서 사십 아이유엘. 이. 에이엘티 에스지피티. 주로 간에 있는 효소. 정상 범위 영에서 사십 아이유엘. 간 상태를 더 구체적으로 반영. 삼. 감마 지티피. 담도와 간에 있는 효소. 정상 범위 남성 천백육십삼, 여성 팔백삼십오 아이유엘. 음주와 지방간에 민감하게 반응. 정상 범위여도 주의 깊게 봐야 할 패턴. 다음 상황이라면 정상 범위여도 건강관리에 신경 쓰는 것이 좋습니다. 패턴 일. 지속적 상승. 작년 에이에스티 십, 에이엘티 이십이. 올해 에이에스티 삼십오, 에이엘티 삼십팔. 정상 범위지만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생활습관 점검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패턴 이. 에이엘티 에이에스티. 에이에스티 이십오, 에이엘티 사십오. 이 패턴은 지방간 가능성을 고려해 볼 수 있는 경우입니다. 패턴 삼. 비음주자의 높은 감마 지티피. 감마 지티피 육십 이상. 음주를 하지 않는데도 수치가 높다면 지방간이나 대사 문제를 살펴볼 필요가 있을 수 있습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에 대하여 많은 분들이 지방간은 술 많이 마시는 사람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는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더 흔합니다. 지방간과 관련될 수 있는 증상들. 오른쪽 윗배 묵직한 느낌, 지속되는 피로, 소화 불편, 체중 증가. 하지만 대부분 초기에는 뚜렷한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방간, 지방간염, 간경화, 간암. 이 과정이 수년에서 수십 년에 걸쳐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 수치가 정상 범위 안에 있어도 변화 추세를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의 상담이 도움이 될 수 있는 경우, 간 수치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추세, 에이엘티가 에이에스티보다 높은 경우, 복부 비만과 피로가 동반되는 경우, 음주를 하지 않는데 감마지티피가 높은 경우, B형 C형 간염 보유자. 파트 사 갑상선 수치 개인별 적정 범위. 네 번째, 갑상선입니다. 특히 여성분들께 도움이 될 정보입니다. 갑상선의 기능. 갑상선은 목 앞쪽에 있는 나비 모양의 내분비 기관입니다. 주요 역할은 신진대사 속도를 조절하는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 대사 증가 체중 감소, 심장 두근거림. 갑상선 기능 저하 대사 감소 체중 증가, 무기력. 티에스에이치 수치 이해하기. 건강검진에서 가장 많이 확인하는 게 티에스에이치 갑상선 자극 호르몬입니다. 정상 범위 영 점 오에서 오 점 영 엠아이유엘. 주의할 점. 티에스에이치가 높으면 갑상선 기능 저하 가능성. 티에스에이치가 낮으면 갑상선 기능 항진 가능성. 왜 반대로 나타날까요? 티에스에이치는 뇌의 뇌하수체에서 분비되어 갑상선을 자극하는 호르몬입니다. 갑상선 호르몬이 부족하면 뇌가 더 만들어 라는 신호로 티에스에이치를 많이 보냄 티에스에이치 상승. 갑상선 호르몬이 많으면 뇌가 충분해 라는 신호로 티에스에이치를 적게 보냄 티에스에이치 하락. 티에스에이치 정상인데 이런 증상이 있다면? 갑상선 기능 저하와 관련될 수 있는 증상들. 추위를 유난히 많이 탐. 얼굴, 손발이 자주 붓는다. 설명하기 어려운 체중 증가. 지속되는 피로 우울감. 변비, 탈모, 생리불순 여성. 갑상선 기능 항진과 관련될 수 있는 증상들. 더위를 못 참음, 심장 두근거림, 체중 감소, 불안 초조함, 설사, 손떨림. 정상 범위 내에서도 개인차. 티에스에이치 정상 범위 영 점 오에서 오 점 영. 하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일 점 영에서 이 점 오를 더 적절한 범위로 제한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비씨티에스에이치 사 점 오 정상 범위. 하지만 지속적인 피로, 추위에 민감, 체중 조절의 어려움. 이런 경우 수치는 정상이지만 개인에게는 높은 수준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추가 검사 안내. 더 자세한 확인이 도움이 될 수 있는 경우 티에스에이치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추가로 확인해 볼 수 있는 검사. 프리 티사 갑상선 호르몬, 프리 티삼 활성형 갑상선 호르몬, 갑상선 항체 검사, 자가면역 질환 확인. 특히 자가면역 갑상선염 같은 경우는 초기에 티에스에이치가 정상으로 나올 수 있어 증상이 있다면 추가 검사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파트 오 빈혈 수치 저장 철분까지 확인하기. 다섯 번째, 빈혈입니다. 헤모글로빈 정상이면 문제없는 거 아닌가? 꼭 그렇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헤모글로빈 기본 이해. 헤모글로빈 정상 범위. 남성 십삼에서 십칠 지디엘, 여성 십이에서 십육 지디엘. 이 수치가 정상 범위의 하한선 근처라면? 이런 증상을 경험하고 계신가요? 계단만 올라도 숨이 참, 어지럼증, 손발이 차갑고 저림, 집중력 저하, 탈모, 혀가 매끄럽거나 갈라짐. 헤모글로빈이 정상 범위여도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함께 확인하면 좋은 페리틴. 많은 분들이 잘 모르는 검사가 하나 있습니다. 페리틴. 페리틴은 철분 저장 단백질입니다. 쉽게 말하면 몸속 철분 창고의 재고량을 나타냅니다. 헤모글로빈 현재 사용 중인 철분, 페리틴 저장된 철분. 헤모글로빈이 정상이어도 페리틴이 낮으면 향후 철분 부족 가능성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페리틴 정상 범위. 남성 이십에서 삼백 엔지엠엘, 여성 십에서 이백 엔지엠엘. 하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더 높은 범위를 건강 목표로 제한하기도 합니다. 남성 칠십에서 백, 여성 오십에서 칠십. 페리틴이 이십에서 삼십이면 정상 범위지만 잠재적 철분 부족 상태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참고 사례. 씨씨 삼십 대 여성. 헤모글로빈 십이 점 오 지디엘 정상. 페리틴 십오 엔지엠엘 정상 범위이나 낮은 편. 경험한 증상. 지속되는 피로, 탈모, 추위에 민감, 철분 보충 후 세 개월. 페리틴 육십 엔지엠엘. 증상 개선. 이는 개인적인 사례이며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지 않습니다. 철분 보충 시 참고사항. 철분제를 복용해도 수치가 잘 오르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능한 원인들. 원인 일. 흡수 효율 문제, 위산 부족, 장 건강 상태, 커피, 녹차와 함께 섭취. 원인 이. 지속적인 손실, 생리과다, 소화기 출혈 눈에 띄지 않는 경우도 있음. 치질. 원인 삼. 염증 상태. 페리틴은 염증 지표로도 작용. 염증이 있으면 철분 이용 효율이 떨어질 수 있음. 철분 보충 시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 철분제는 비타민씨와 함께 복용 흡수율 향상. 공복 섭취가 효율적 단 속 쓰림 주의. 커피, 녹차는 이 시간 간격. 세 개월 복용 후 재검사 권장. 페리틴도 함께 확인. 개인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전문의 상담이 필요합니다. 파트 육 실전 활용법 결과지 스스로 읽어보기. 자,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실전에 적용해 봅시다. 건강검진 결과지를 받으면 이렇게 참고해 보세요. 오 단계 셀프 확인법. 일 단계 작년 수치와 비교하기. 정상 범위 안에 있어도 상승 하락 추세 확인. 십 퍼센트 이상 변화는 참고할 만한 변화입니다. 이 단계 정상 범위 내 위치 확인. 하한선 근처? 주의 깊게 관찰. 상한선 근처? 생활습관 점검이 도움. 중간? 추세 관찰 계속.
삼 단계 몸의 신호와 연결해보기. 숫자는 정상인데 증상 있음 전문의 상담 고려. 숫자 이상 증상 없음 재검사로 확인. 사 단계 여러 항목을 함께 보기. 혈당 높고 중성지방 높고 복부 비만은 대사관리 필요 신호. 간 수치 감마지티피 복부 비만 지방간 가능성 고려. 빈혈 갑상선 수치 변화 영양 상태 점검. 오 단계 전문가 상담 시점 판단. 이 회 연속 같은 항목 변화. 여러 항목 동시 변화. 증상이 일상생활에 영향을 주는 경우. 정확한 진단과 치료는 반드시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기억하세요. 숫자 하나가 아니라 전체 흐름을 읽는 것. 이것이 건강검진 결과지를 참고하는 방법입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 이해하기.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정상 범위 치료 필요 단계는 아님 최적 건강 상태와는 다를 수 있음. 개인차를 고려해야 합니다. 추세가 한 번의 숫자보다 중요합니다. 몸의 신호와 연결해서 이해하세요. 여러 항목을 함께 봐야 전체 그림이 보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본 영상은 질병의 진단이나 치료를 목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해석과 결과는 달라질 수 있으며 정확한 진단과 치료는 반드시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숫자는 하나의 참고 지표입니다. 다만 그 숫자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건강검진 결과지를 이해하는 새로운 관점을 드렸기를 바랍니다. 건강검진 결과지, 이제는 조금 더 명확하게 보이시나요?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신호를 잘 이해하고 건강한 내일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더 많은 건강 정보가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건강하냥과 함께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